엄마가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어휴, 저거 어떡하니? 엄마, 조용히 좀 해. 왜 대화를 하세요? <gasps> 미워. 어디선가 본 것 같은 옆집 아들. 안녕하세요, 옆집 아들입니다. 오늘은 좀 가벼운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우리 아들 왜 조금 컸다고 엄마랑 같이 극장 안 가려고 하는 걸까요? 엄마는 우리 아들이랑 데이트도 하고 싶은데 미워. 우리 아들이 엄마랑 극장에 안 가려고 하는 진짜 이유 오늘 알려드릴게요. 제가 얼마 전에 극장 갔다가 앞에서 그런 걸 봤어요. 어떤 어머니께서 조용히 전화를 딱 받아서 어, 나 지금 극장이라 통화 못해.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하고 딱 끊으셨어요. 어우, 매너 있고 너무 좋다, 그쵸? 아니에요! 아니, 극장에서 전화를 받으려는 생각부터가 아니에요, 어머님들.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니라고요. 어머님들, 극장만 가면 왜 그렇게 말을 하십니까? 왜 그렇게 대화를 하세요? 고속도로 대합실이 아닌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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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쁜 놈. 왜 대화를 하세요? 제가 조금 커서 어머니랑 극장에 갔을 때 제일 놀랐던 게 그거예요. 아유, 저거 어떡하니? 엄마, 조용히 좀 해. 근데 어, 알았어. 좀 이따 또 말합니다. 아유, 저거 어떡하니? 엄마들은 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극장 가서. 예? 어머님들, 극장에서는 최대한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정 굳이 궁금하거나 모르는 게 있으면 귓속말로 하시고 안 들리게 하시고, 그리고 전화 받지 마시고 중간에 폰 보지 마세요. 꺼두세요. 뭐 그렇게 중요한 연락할 게 있습니까? 아들들은요, 엄마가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그런 게 바로 요럴 때입니다. 공공장소에서 엄마가 약간 남사스러울 때, 그때 좀 부끄러워 솔직히. 엄마가 지하철에서 가방 던져놓는 거. <gasps> 그리고 심지어 막, 어, 여기 앉아, 앉아. 아들 일로 와, 여기 앉아. 아, 하지마. 아, 얘는 여기 자리 있는데 왜 안 앉아? 부끄러워. 너무 부끄러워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엄마도 어렸을 땐 소녀였어. 어느 순간 이렇게 된 거지. 너희들 먹여 살리고 우리 아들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렇다고 해서 그러지 마세요. 막 슈퍼에서 시장에서 막, 막 아득바득 깎으려 그러고, 이거 얼마? 아이, 두 개 천 원에 줘. 아이, 나 그 두 개 가져간다. <laughs> 막 넉살이고 뭐, 아이, 재밌기도 해. 그치만 너무 그런 모습들을 보면 아들들은 아이, 좀, 좀 그래. 좀 그래. 응. 어머님들, 아버님이랑 데이트하러 나왔는데 간만에 나도 좀 콧바람 쐬면서 데이트하고 기분 좀 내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어, 이 집 잘해 하면서 순댓국 먹으러 갔어. 순댓국 당연히 좋은 음식이고 맛있어요. 저도 좋아해. 하지만 간만에 데이트할 때 먹을 만한 그런, 그런 로맨틱한 느낌을 주는 음식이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아들들이 있는 데서 그런 모습을 보이면 아들들도 조금 실망스러워요. 그런 모습들을 보기 싫어서 엄마랑 자꾸 뭘 안 하려고 하는 거야. 어. 엄마랑 극장에 가기 싫어하는 이유가 딴 게 아니고 자꾸 엄마들은 말하고 뭐하고 그러니까 아들들하고 더 재미있고 즐겁게 더 많이 같이 지내고 싶으면 아들이랑 정말 데이트하는 것처럼 그런 모습들을 보여줘 보세요. 그러면 아들들이 뭐 마다할 이유가 뭐가 있어. 아들들이 엄마랑 극장에 안 가려고 하는 이유는 엄마들이 가끔씩 아줌마 같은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부끄러워서 그렇다. 우리 어머니들 아들 앞에서 조금만 숙녀로 돌아갑시다. 알겠죠? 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아들하고 데이트하고 싶다. 우리 아들하고 간만에 극장 한번 가고 싶다. 그런 어머니 있으면 요 밑에 영상 밑에 좋아요를 누르면 아들이 갑자기 영화표가 생겨서 극장 가자고 한대나 뭐래나. 네. 구독까지 누르면 어우 차로 데리러 온대나 뭐래나. 농담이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누르고 알림까지 누르면 소식도 바로바로 전해드려요. 아, 그리고 친구들한테 카카오톡으로 공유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사랑을 먹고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옆집 아들이었습니다.